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기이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도저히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어, 설명이 안 되는 일이 비일비재한데요. 그거 가운데 하나가 이거죠. 자, 이 세 사람, 어, 영부인 세 사람이라고 뭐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자, 음, 김혜경, 김정숙, 김건희, 삼김 여사입니다. 한때 국민의힘에서 김인전 의원 같은 어, 사람이 삼김 여사 특검을 하자라고 했었는데요. 그때 그거를 어, 했더라면 하는 후회가 지금 있죠. 만일에 그게 동시 삼특검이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더라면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할 필요도 없어요. 아마 지금까지도 대통령 자리 잘 유지하고 있을 거고 어, 김건희 여사 문제도 해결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단 하나도 그런 걸 성공시킨 게 없죠. 그런 식으로 정치 쟁점화 해가지고 국민의힘이 이기거나 성공시킨 게 하나도 없어요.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고 그 후에 많은 정치적 쟁점이 뭐 수십 개 있었겠죠. 여러분 보시기에도 이긴 쟁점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저는 없다라고 보거든. 정말 고지를 탈환하고 거기에 승리의 깃발을 꽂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할 때마다 진다니까 판판이 깨지는 거야. 뭐 깨지는 이유는 많습니다. 뭐 그 이야기 하자면 끝도 없고요. 진짜 이걸 보십시오. 편파수사라고 해놓고 이 정말 기가 막힌 풍자화인데요. 어, 규모 면에서도 그렇고 죄질 면에서도 그렇고 완전히 다르거든. 권력형이라고 하는 측면에서요. 김건희 여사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도 훨씬 전에 있었던 일이고, 그리고 그거 자체도 말이죠. 지금 진위가 드러난 것도 없어요. 지금 저들이 어거지로 막 뭔가를 이렇게 꽤 맞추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뭐 수사 진행 중에 있다라고 하니까 한번 지켜보고요. 어, 김건희 여사를 마녀 사냥하고 있다는 게 명백합니다. 열여섯 개 혐의를 지금 달아놨던데 그게 또 추가적으로 또 몇 개 더 붙는데요. 뭐 한 스무 개 되나 봐. 그런 식이면은. 근데 여기에서 다른 거 이야기하지 말고 옷값 도둑, 법카 도둑, 이거는 명백하게 드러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도 놀라운 것은요, 이게 여론화가 안 돼. 법카 이야기나 저 김정숙의 저 옷 이야기, 저게 뉴스에 안 나간 건 아니거든요. 한때 이 이야기도 떠들썩했습니다. 근데 떠들썩, 떠들썩 할 때 그때뿐이야. 한 일주일만 지나가면 싹 사라져 버린다니까. 근데 김건희 여사 이야기는 그게 아니에요. 삼 년 전쯤, 삼 년도 더 됐습니다. 대통령 후보 시절부터 그 이야기가 터지더니 지금 이 시각까지 단 하루도 김건희 이야기가 없던 적이 없습니다. 언론에서 그거 빠지는 날이 없어요.
그 어떤 언론사라도 그건 다루더라고. 저기서 안 하면 여기서 하고 이런 식이고, 어떤 때는 다 모든 언론이 다 다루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스테디셀러인 거야 이거는. 이 두 사람은요 잠깐 반짝이고, 김건희 여사 이야기는 무려 천일 가까이 계속해서 천일도 넘는 거죠. 삼 년 넘었기 때문에. 약 한 천삼백 일 정도 계속해서 우리 언론에서 가장 큰 뉴스로 취급을 했다. 그걸로 저들이 결국에는 정권까지 이제 탈취했다라고 이제 보는 거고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는 데까지 성공했던 겁니다. 이 민심을 한쪽으로 돌려놓은 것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김건희 여사로 인해서 사실 민심이 많이 싸나워진 것은 사실이거든. 그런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너무도 과장, 왜곡, 증폭, 뭐 조작, 날조 이런 것들이 들어갔다라고 볼 수밖에 없, 없습니다. 정치 공작 같은 것도 어, 최재형 목사입니까? 뭐 그런 사람 등장한 것도 그 전부 공작 차원 아닙니까? 서울의 소리 뭐 이런 거 연결된 그런 이야기부터 해서 어, 지금 다시 생각해도 그때 그 상김 여사 특검, 그때는 그래도 국민의힘이 힘이 좀 있을 때거든. 지금보다는 조금 나았고 어쨌거나 여권이잖아요. 에, 그 힘으로 밀어붙여가지고 공평하게 특검을 했더라면은, 음, 야, 정말 그런 어떤, 어, 생각이 다시 이렇게 에, 생깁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진짜 미주알 고주알 꼼꼼하게 혐의를 좀 들이대는 거지. 근데 이 두 사람에 대해서는 한번 떠들고 끝이야. 한번 떠들고는. 그리고 이들도 잘 알아요. 우리는 그런 거 언급돼도 언론에 노출이 돼도 잠깐만 숨죽이고 있으면 이 끝난다라는 걸 본인들이 잘 알아요. 그래서 우파 유튜브에서도 지속적으로 또 이걸 갖고 또 이렇게 음, 이슈 파이팅을 안 합니다. 좌파들은요, 제가 이제 지켜본 좌파 유튜버들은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될 그 무렵부터 김건희를 이렇게 소환해가지고 그때부터 파묘를 해가지고 김건희가 어떤 뭐 인물이고 어떤 길을 걸어왔고 어떤 비리가 있고 어떤 혐의가 있는지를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하나둘 이렇게 찾아내기 시작해가지고요. 사실상 그들이 방송한 내용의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거예요. 김건희 이야기입니다. 압도적으로 그 같은 한 가지 주제를 갖고 무려 삼 년 넘게 방송을 했던 거야. 물론 일반 뉴스도 가끔씩 다루긴 하는데 대부분은 그런 식이에요. 이슈 파이팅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넘어가는 거예요. 결국은. 근데 우파는 그래 안 하거든. 한번 이야기는 합니다. 누군가 방송으로 뉴스로 하든 뭘 하든 한다고. 근데 그 방송을 또 안 하거든. 한 번 안 하면 다른 걸 자꾸 찾아온다고. 다른 거를. 그래서 새로운 뉴스를 자꾸 찾는 이런 식이 되다 보니까 이슈 파이팅이 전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뉴스를 자꾸 보여주기 시작하면 그냥 영화 보는 거죠. 이번에 이 영화, 자, 이 영화 이제 봤으니까 다음 다른 영화 보고 이런 식이 된다고요.
지금도 가장 큰 이슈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 지금 저 구속이 된 이 상황인데 그것만을 지속적으로 이야기하는 채널도 거의 없을 거요. 전부 지금 제도권 조중동 같은 데서 생산한 뉴스를 갖고 와서 조금 해석을 달리하거나 보여주거나 읽어주거나 뭐 그걸 갖고 뭐 논평을 하거나 이런 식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느 한 곳에 고정이 되거나 집중이 안 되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뭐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 근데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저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요, 뭐 이런 이유를 찾자면 백 가지도 넘습니다. 결국에는요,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을 살려야 돼요. 이걸 못하면 영원히 이렇게 됩니다. 저들은 노무현, 김대중을 그냥 우상으로 만들어 놨잖아요. 성역으로 만들어 놨다고. 그런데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박정희 대통령은 좀 낫다 그래도, 이승만 대통령도 조금 뭐, 좀 뭐, 저, 전두환보다는 좀 낫다 그래도 이 세 사람을 독재자로 몰아붙여놓고 그냥 완전 역사책에서 지워놨잖아요. 쓰레기로 만들어놨거든. 역사책만 바꾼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근데 그 과정이 얼마나 걸렸습니까? 수십 년 걸렸거든. 거기에 들어간 많은 노력들, 저들 얼마나 그동안 진지 하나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우리가 그건 인정해줘야 됩니다. 그 결과 뭐 민족문제연구소도 나오고 뭐 전교조도 나오고 민노총도 생기고 뭐 온갖 이런 일들이, 그리고 뭐 환경단체 생기고 뭐 무슨 뭐 시민단체 생기고 수없이 많은 그들의 세포들이 생겨나면서 우리 사회 곳곳에서 진지를 구축했고 뭐 그 결국에는 세상을 뒤집어 놓은 거죠. 역사의 흐름도 바꿔놨고 역사 인식, 역사 해석 자체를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정의, 민주, 평화, 인권 이런 걸 다 가져갔어요. 이쪽에는 없는 거야. 이쪽에는 부패 세력이야 그냥. 어? 그리고 뭐 나쁜 이미지만 가득 잔뜩 이렇게 붙여놨어요. 독재, 뭐 전쟁광 이런 걸 해놓은 거거든. 그 프레임을 깨지 못하고서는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역사전쟁에서 진 거죠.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 역사전쟁 진 또 배경 가운데는요, 제가 말씀드린 뭐 전교조, 뭐 노조 이런 거 있지만, 그리고 대학 자체도 지금 좌경화되어 있고요. 어, 중요한 어떤 그 학문 가운데서도 한국사가 중요하거든요. 정치학 이런 쪽에. 거기에 있는 어, 교수들이 특히 한국사 같은 경우, 경우에는 그 가르친 사람 백 명이면은 교수사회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 좌빨이라 그러고 하더라고요. 그 나머지 열 명은 그러면 우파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이도 저도 아닌 그런 상태고, 우파는 극히 드물다라는 거야. 사회학도 그렇고 경제학도 조금 덜하긴 해도 좌파들이 많다 그래요. 요새는. 정치학도 그렇고. 그러니까 대학 자체도 지금 한쪽으로 그렇게 넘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이 더욱더 심화된 것은요, 운동권들이 대거 정치권에 들어오면서 이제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죠. 김대중이 등장 이후 노무현 때 와서 아주 뭐 완전 뭐 본물을 이뤘고, 문재인 때 와서도 역시 뭐 그랬고, 이런 저 대거 주사파, 어, 김일성주의자들 혹은 모택동주의자들, 이런 어떤 어, 좌익 운동가들이 대거 또 이렇게 정치권에 들어온 것, 이것 또한 큽니다. 크고 또 다른 어, 요인을 크게 든다면 노무현의 죽음입니다. 부흥이 바이. 그 전과 그 후가 완전히 또 달라졌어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뭐 이유를 들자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파는 계속해서 분열하고 있고요. 중요한 어떤 큰 어, 이벤트를 앞두고 대부분 또 분열합니다. 지금도 분열되어 있고요. 그래서 우파는 이 분열을 종결 지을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나오기 전에는 어, 지금 상황을 타개하기 어렵다, 타개하기 어렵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자, 아무튼 이걸 보시면 이 한 장의 사진 속에 모든 게 다 들어있네요. 어, 너무도 불공평하고 편파적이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김건희 위독한 상태, 대면 조사 열한 시간 만에 종료됐다. 왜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 그 평소 알려지기로는 예민한 성격이다라고 하기, 하기도 하고, 겉으로는 털털한 성격이지만 어, 본인 스스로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그 성정은 아마 예민한 어떤 그런 스타일일 겁니다. 몸매를 보더라도 그렇고, 어, 밥도 아주 뭐 조금만 먹고 뭐 이렇다 그러죠. 그런 사람들은 대체로 예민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스트레스를 이길 힘이 과연 있겠나 싶은데 구속되는 상황이 오면 또 뭐 모르겠습니다. 어, 어떤 또 결정을 또 하실 것인지 이런 생각도 들고요. 어, 저, 이건 뭐 거짓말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도 이제 좌파들은 어, 이걸 또 이렇게 조롱하는 거죠. 또 거짓말하네, 또 쇼하네, 또 이러더라고요. 와, 정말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정말. 자, 어쨌거나 지금 보니까 구속영장 청구하고요. 여론조사를 해놓은 거 보니까 구속된다가 구십 몇 프로더라고. 와, 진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면은. 근데 두, 부부를 동시에 다 이렇게 구속시켜도 되는 거예요. 홍준표도 여기에 대해서는 한마디 하더구나. 아무리, 예? 예? 악한 어, 죄인이라도 부부 동시에 다 이제 구속하는 것은 안 된다. 한 명은 불구속으로 기소해라. 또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예전에 그런 비슷한 말을 해가지고 조국 수홍이라고 조국을 위해서 그런 말을 했었잖아요. 어, 어쨌거나 이번에도 홍준표가 그 말은 같은 어, 맥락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제발 놔달라던 윤석열 체포 실패하자마자 김건희 구속영장 때린 특검 헌정사상 최초다. 앞으로 헌정사상 최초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이 달리는 그런 사태가 많이 이제 생길 겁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이야기를 갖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공유라기보다는 제가 혼자 떠든 거죠. 그렇지만 제가 한 이야기가 저만의 이야기가 아닐 겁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느냐, 우파가 이렇게 되었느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제가 그 중에 몇 가지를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